하하. 오늘 또 새로운 또 즐거움을 만들어야죠, 또 추억을. 하하. 예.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어요?
예. 잘 주무셨죠? 예. 예. 야, 우리 저 신혼부부. 어? 어, 어젯밤 어땠어요?
좋았어요.
어?
좋았어요.
코피가 났어? 야, 그러니까 그 십 년 동안 할 거를 한꺼번에 다 하셨네, 어제.
그 얘기야. 아니, 그게 아니 집에서 응.
에?
손녀가 있어가지고 애기 보느라고.
손가락으로 콧구녕 쑤시면 콧구녕이 시원해, 손가락이 시원해. 콧구녕을 시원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어제.
아니, 지금 저기 손녀가 있었어요.
그래, 이게 자주 이제 앞으로 여행 다니시고 하셔, 이제 두 분이.
이렇게 여행 오니까 좋긴 좋아요.
에?
좋아요.
<laughs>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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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히히. 응? <laughs> 아이고. 자, 다들 잘 주무셨어라. 아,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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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아. <laughs> 오늘 이제 둘째 날이에요. 어? 오늘 둘째 날은 또 밤에 또 나이트 가는 날이야. 그래서 옷을 좀 나이트 복장으로 하고 왔어야 되는데. 어? 저도 오늘 예쁘게 하고 왔잖아? 일단 <laughs>
엔돌핀이 싹싹 돌아.
어? 아이고, 우리 언니들. 내가 어제 여기 와가지고 새벽 세 시까지 술 마셨어, 여기. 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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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지.
선생님한테 쌩까버린다 나는.
어? 어? 응? 응. 하여튼, 어허, 아하, 하하. 반가, 반가. 아하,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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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깔맞춤 죽이네.
<laughs> 아하, 어?
진짜 멋져요. 가니까 없네.
어, 아,
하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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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이고, 우리 오라버니 잘 주무셨어요? 에, hi, 예, Hi,
정연아 hi 해라.
Hi.
언니야 거랑 내라. 응, 고마워요.
어, 뭐 자, 자다 일어나 나오니까 막 돈부터 걷고 막 난리네, 난리야.
그러니까요. 아니, 내는 팬티 사입이라고 주는 거예요.
야, 아 진짜?
예.
아하.
선생님 인생을 이리 살아야 된다.
그래? 나도 저 빤스 하나밖에 안 들고 왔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어, 우리 한 분이 안 오셨는데요?
한번, 아, 우리 현철이 형. 현철이 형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우리 이게 옷이 내 호텔에서 내려오고 있대요.
응?
아, 그래요?
응. 자, Hi. 잘 주무셨어라? 여기 분위기가 왜 이 모양 여기? 어?
계속 컴플레인.
어, 여기 분위기, 아, 여, 오늘 왜 분위기 별로 안 좋네, 여기.
오늘 구름이 끼가지고 허린 딱.
큰일 났네. 어? Hi.
선생님 잘 잤어요?
아, 예, 그럼요.
우리는 밤새
아, 분위기, 이, 어? 야, Hi.
머리일 수도 있다.
응? 아유, 아유, 아유. <laughs> Hi. 하하. 야, 우리 신혼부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런 분위기가 돼야지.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Hi. 하하. 그렇지, 그렇지. 히히히. 잘 주무셨어라. 아. <laughs> 우리 자매. 어래, 저기, 지금까지 살면서 첫 여행이죠, 자매 둘이, 두 분이. 에?
아, 진짜예요?
앞으로 이제 더 자주 다니셔야지. 음, 어때요? 언니랑 여행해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자매들끼리 이렇게 많은 계획들을 해서 다음에 우리 여행 갈 때도 꼭 동참하시고. 오케이? 하하. 에? 에, 예, 예. 하하. 하하. 하. 히. 예, 예, 예. 형수봐. 어. <laughs> 아, 아. 용수 사랑해요. 아하.
사랑 안 한다 이러면서.
어? 음.
아침 식사들 다 하시고요. 예. 허기가 져버리고 나면 어, 눈에 보이는 것도 헛것 보이게 마련이고 귀에 들리는 말도 헛말 들리게 마련이거든요.
음. 음.
자, 어찌됐건 배가 뻥꼴랑해야만이 관광도 잘 되는 법이어서 혹시나 아침 식사 못 하시면 어떡할까 싶었었는데 뭐 다 하시고 나오셨다라니까 여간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럼요.
자, 이제 곧바로 숙소 빠져나가가지고 첫 코스로 모셔다 드릴 곳 새연교 올레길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죠, 이게.
우리 요번에 안 왔으면 한 방 좀 찍어주세요.
음. 이거로 찍으면 되지.
아,
지금 찍고 있잖아. 아하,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아니 이거 사진으로 남겨줘.
아하, 아하. 완전히 뭐 초절정의 미녀들 어디, 이야, 여기 어디서 왔어요? 히히. 여기 어디라고요? 여기가 바로 새섬. 이야, 아하. 집 나오니 좋죠? 에?
입에 이어드려라 입에.
아하. 오늘 의상이 제일 화려하신데? 에? 야, 야. <laughs> 어이구, 우리 경주에 이거 중역들이 앉아 계시네.
저거 한 번만 볼란겨.
<laughs> 아, 그거 무대 좀 해야 되는데.
까만 돌까 묻어줄 테니까.
보니까 뭐, 야, 이제 일 벌어졌네. 둘이 옷도 커플룩이고, 야, 어? 그러니까 옷까지 받쳐 입고 말이야. 아, 잘, 에, 저, 구경하셨어요? 예. 야, 좋죠, 이 제주도. 여기 살았으면 좋겠다, 그냥. 이렇게 여유롭게 여행을 즐기는 모습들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자, 우리 저 바람난 여인들. 어?
우리 바람 안 났는데.
아, 바람 안 났어? 여기.
선생님만 선생님만 하고 찍으면 되겠다.
아이고, 한 바퀴 도셨어라. 야하. 히히. 그러니까 이렇게 귤을 만져보셔봐. 아.
상황이란 말은 뽕나무 상자입니다. 자, 여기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라수까. <laughs> 감수까. 감수. 감수깡이 가십니까? 이거 하잖아. 혼자 없어요가 뭐예요? 혼자 없어요? 어? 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혼자 없어예. 혼자 없어예. 혼자 없어예. 그렇지. 이 진짜 불알 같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래 만져야지. 그래. 이게 진짜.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렇지. 불알은 그렇게 만지는 거예요. 어? 그런, 그런 거. 예. <laughs> 어? 그 쌍불알, 쌍불알. 쌍불알. 어, 이건 포불알. 그래서. 아, 그렇구나.
반갑습니다. 선생님 사진이 필요하면 한 수다님도 사진을 원합니다.
자, 코를 만져봐봐. 코를 만져야 아, 아들 낳는다.
아들 낳았는데 뭐.
그렇지. 그래, 거기를 만져야 돼. 그래야지 아들을 낳죠. 예? 하나 더 낳을까, 아들? 자, 우리 제주 제이의 신혼여행 어때요?
즐거워요.
재밌어요? 그럼 다음에 또 오실 거예요? 다음에는 우리 외국으로 한번 놀러 갑시다. 예. 내년에는 이제 어디 뭐, 응? 외국으로. 그래. <laughs> 저 사랑해 한번 안아줘 봐봐. 자, 자, 그래. 뽀뽀 한번 해, 뽀뽀. 뽀뽀 한번 해, 뽀뽀. 자, 뽀. 아! <laughs>
하나, 둘, 셋. 저 우리 용수 쌤한테 해달라.
자, 그렇지. 야, 오늘 갈치조림. 아, 맛있게도 드셔이. 갈치조림. 어, 지글지글지글. 이야, 맛있겠다. 이야,
주세요. 우리 차에는 달라는 대로 주세요.
이야. 음. 와, 맛있어. 조껍데기 진짜 맛있다. 응? 아. 자, 우리 혜숙 언니 건배. 자, 위하여, 위하여. 으.